2022년 7월 7일 오전 1시 12분. 이거는 7월 6일 일기 영상. 7월 6일 수요일 일기 영상. 오늘도 바빴다. 7월 6일. 여러 가지 했다 진짜. 동결건조 우선 확인을 하고, 샘플 교체하고, 사료 만들고, 무게 측정하고, 세팅 다 하고, 바이러스 stock수 최신화가 안 돼 있어서 그거 업데이트하고, 추출물 centrifuge 가능한 한 많이 하고. 근데 역시 한 번이라도 더 centrifuge를 했던, ultra centrifuge를 했던 게 필터링이 더 잘 되더라고. 그래서 아, 괜찮겠지 이라고 엎었더니 <laughs> 필터링 중에 막혀가지고 늦었다. 다 못했지. 그래서 그 stock을 지금 30개가 있는데 40개인가? 20개인가 있는데 그거 어차피 해봤자 일주일 치거든. 미치겠네 진짜. 아무튼 그러고 오늘 이제 갑자기 이제 금요일에 수원에 하수 샘플링 일정이 잡혀가지고 원래는 금요일날 이제 genotyping을 하려고 했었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생겨서 genotyping을 목요일, 오늘 day 1, 내일 day 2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한다. 아마 그래서 tail cutting도 하고 ear tag도 하고 이렇게 딱 쭉 다 했지. 그리고 마우스 엑셀 파일 업데이트하고 CPT 멸균 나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거 멸균 다 돌리고 필터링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시간이 이제 12시 정도가 됐었고, 그거 하고 나서 지금 물 보충하고 돌아오는 길에 고양이들 그거 확인, 먹이 사료통 확인을 해보니까 빈대가 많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들어오자마자 사료 지금 시켜놨는데 오늘 지금 가져갔던 게, 방금 가져갔다가 온 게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전부였다. 그래서 지금 방에 고양이 지금 여기 있는데 얘한테 밥 주고 나머지 지금 다 뿌리고 왔다. 고양이들은 다 이제 볼만한 애들은 다 봤었는데 진도가 내가 사료 없을 때는 봤는데 사료 들고 나와서 이제 찾았더니 보이질 않더라고. 일단은 지가 먹는 곳에 사료를 조금 두기는 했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사료가 없는데 내일 저녁이라도 딱 그 사료 주문한 사료가 왔으면 좋겠다.
그러고 이제 바로 이제 일기 영상을 남기고 있고, 이거 끝나면 덥기 <laughs> 때문에 샤워를 하고, 지금 내가 한 끼도 못 먹어서 간단하게 밥 먹고 영어 말하기 연습할 것도 정해서 그거 하고 좀 할 거 하다가 잠을 자면 될 것 같다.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열심히 하는 거에 비해서 뭔가 진전이 없다. 정작 해야 될 거는 못 하고 있다 같은 느낌이라서 좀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그렇다. 그렇다. 열심히 하자. 그리고 항상 요즘에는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냐면 일머리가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듣거든 내가. 그 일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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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머리 이러면서 요즘은 좀 걸어다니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 일머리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렇게 하면서. 물론 우선순위를 세워서 막 하고 있기는 한데 좀 그렇다. 근데 뭐 그런 날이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탑건 매버릭 OST를 이제 갑자기 꽂혀 이제 그 영화를 봤을 때도 좋았는데 이제 그거를 듣고 있으니까 뭔가 좀 motivation이 된다 그럴까. 좀 그런 게 있어서 좀 많이 자주 들을 것 같다. 탑건 매버릭을. 뭐 그렇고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 부터 친구였던 애한테 내가 결혼식을 못 가가지고 선물을 보냈었는데 그것도 도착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먹을 거 보냈고 뭐 주말에 먹는다니까 뭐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내일도 열심히 합시다. 오늘 여기서 끝. 2022년 7월 7일 오전 1시 17분. 이거는 7월 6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